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가축 사육이 가능한 임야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일반국도 2차선 길게 잘 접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 창녕군 고암면 중대리 임야의 평수는 6272평, 동향의 토성은 사양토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먼저 위성사진을 통해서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중부 내륙고속도로 타고 오시다가 창녕 IC로 나오셔서 창녕군청 지나면은 바로 고암면이 나옵니다. 고암면 면사무소에서는 약 1.2km, 일반 국도 2차선 타고 오시면은 바로 2차선하고 접해져 있고 특히 경사도가 15도입니다. 지금 보이는 푸른 색깔 상당히 낮은 임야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그 가축 중에서도 염소 사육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창녕하면은 뭐 잘 아시다시피 우포늪이 있죠. 우포늪. 지금 본 임야는 2차선 아주 가깝고 특히 도로 접도구역이 645평 정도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따로 있습니다. 소나무는 거의 없습니다. 수종은 상수리나무 또 활엽수로 이루어져 있고 나무 나이는 41년에서 50년이기 때문에 벌목을 한 후에 그 가축 사육, 특히 가축 사육은 양, 사슴, 오리, 닭, 메추리, 뭐 또 소나 말, 젖소도 가능 지역으로 나옵니다. 물론 정확한 거는 창녕군청 담당자와의 통해서 문의를 해서 확실하게 대답을 얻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면의 길이 125m 아주 길게 잘 접하고 있습니다. 경사도 15도, 또 방향은 동향입니다. 동향. 그러다 보니까 아침 햇살을 가장 먼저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고암면 중대리에는 초등학교가 하나 있습니다. 1926년도에 개교를 했고 지금 학생 수가 53명, 얼마 되지 않습니다. 앞에 도로 부분 645평 접도 부분이죠. 뭐 덤으로 쓸 수 있고 또 안에는 두 필지가 있는데요. 90평, 120평 저 부분은 제외됩니다. 본 매물 밑부분에는 또 구거 하천도 잘 접해져 있어서 전기는 물론 물도 충분히 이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대표 수종 상수리나무, 기타 활엽수, 또 토성은 사양토, 나무나이가 참 좋죠. 41년에서 50년 벌목 후에 다른 용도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구거천 밑부분 또 논, 반대 밑부분에도 또 도로도 가깝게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2022 12 12 나오죠. 소, 말, 사슴, 양, 젖소, 닭, 오리, 메추리 사육 가능 이렇게 찍혀 나오고 있습니다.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더 보시겠습니다. 약간 파란색은 안쪽에 두 필지는 하나는 90평, 하나는 120평, 저 부분은 타인 명의입니다. 그리고 국도 접한 부분 빨간색 저 부분은 650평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접도구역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 군청까지는 약 직선거리로 한 5km, 창녕군청까지 말씀드리는 겁니다. 고암면 면사무소에서는 직선거리로 1.2km, 돌아가면은 약 한 2km 정도 걸립니다. 예, 요즘 그 부산, 대구 또 마산, 창원 등 대도시로부터 접근성이 탁월합니다. 이런 곳에 경사도 15도 동향 이런 곳에 혹시 가축 사육을 하고 싶은 분 지자체 그러니까 창녕군청의 담당자하고 문의를 해서 키우고자 하는 가축 맞는다면은 이런 물건 놓치지 마시고 매입하셔서 또 가축 사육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 외에 물론 임산물도 괜찮고 또 버섯 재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접근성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일반 국도 2차선 잘 접한 이러한 임야 놓치지 마시고 매입하셔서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